싱가포르는 정원 속의 도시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식물이 진짜 많은데 도심 한가운데 엄청나게 큰 공원이 있습니다. 보타닉 가든인데요. 싱가포르 최초로 유네스코 문화유산 지구로 선정된 만큼 뜻깊은 곳입니다. 여긴 자세히 둘러보려면 두세 시간은 잡아야 합니다. 날이 덥기 때문에 낮에는 둘러보기가 힘듭니다. 아침이나 해가 지기 전에 와서 보타닉 가든을 보시기를 추천할게요. 여기저기를 둘러봐도 녹색 천지라 마음이 편안해져요. 보타닉 가든은 엠알티만으로도 편하게 갈 수가 있습니다. 보타닉 가든역과 네피어역 두 가지를 이용할 수 있는데 그만큼 공원의 크기가 크다는 거겠죠? 이곳은 무료로 관람할 수 있지만 그 안에 있는 오키드 가든을 이용하려면 별도의 입장료가 필요합니다. 공원 자체가 엄청 깨끗하고 벌레가 거의 없었어요. 여기서 피크닉 할까 하는 마음으로 왔는데 너무 더워서 당무가 자꾸 나가고 싶어 하는 거예요.
어제처럼 폭우는 아닌가? 근데 여기 너무
그럼 유명한 포토존만 보고 가려고 했는데 또 비가 와서 급하게 건물 안으로
대지마당 가서
저기도 호수도 있네?
들어갔습니다.
어, 비가 오는데 많이 오는데. <laughs>
학생들 뭐 행사했나 보네?
그러게, 다 철수한다. 또 꽤 오는데?
보타닉 가든이 뎀시힐과 가까워서 피에스 카페를 같은 스케줄에 넣더라고요. 거긴 사람이 너무 많아서 싱가포르에 살고 계신 분이 추천한 브런치 카페로 갔습니다. 보타닉 가든을 나오면 있는 브런치 카페인데요. 현지인 맛집이다 보니 관광객으로 보이는 사람들은 거의 없었어요. 이곳의 시그니처 공간인 테라스는 내부가 확 트이게 넓은 곳은 아니지만 높은 천장과 식물을 이용한 인테리어로 마치 야외에서 식사하는 분위기를 주었습니다. 간단하게 빵을 먹을까 생각하다가 그냥 점심을 먹으려고 오일 파스타와 해산물 리조또, 치킨 샐러드를 시켰는데 생각보다 깔끔하고 너무 맛있는 거예요. 해산물 맛이 풍부했고 짭짤하면서 감칠맛이 최고였어요. 여기에 화이트 와인 한 잔이 기가 막히게 어울렸습니다.
체크인하러 왔네. 쳤다가
오늘은 두 번째 숙소인 페어몬트로 옮기는 날이에요. 지난번에 왔을 때 스위스 호텔 위치가 너무 좋아서 같은 곳에 묵으려다 낡아서 바로 옆에 있는 페어몬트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페어몬트의 최대 장점은 시티홀 엠알티역 바로 옆이고 지하의 래플스 시티 쇼핑몰과 연결되어 있어서 사실 호캉스에 최적화되어 있는 호텔입니다. 스위스 호텔이 룸이 작고 연식이 조금 되었다면 페어몬트는 조금 더 세련되고 모던한 스타일의 인테리어입니다. 제가 예약한 룸은 디럭스 룸의 마리나베이 샌즈 view 방이었는데 아직 룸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고 마리나베이 샌즈는 보이지 않지만 큰 룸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배정받은 곳이 코너 스위트 룸이었습니다. 이곳이 일반 룸에 비해서 일 점 오 배 넓지만 view는 없습니다. 두 개 호텔은 같은 계열이라 부대시설을 같이 사용하고 있어요. 위치가 좋고 가격도 무난하고 방도 무난하고 편하게 쉬다가 온 숙소였습니다. 방에서 잠시 쉬다 해가 질 무렵 가든스 바이더 베이로 왔습니다. 오늘은 날씨도 좋아서 슈퍼트리 쇼를 볼 거예요. 가든스 바이더 베이에는 세 개의 유료 돔 식물원과 무료인 슈퍼트리 구역 이렇게 네 구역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슈퍼트리 쇼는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시작하기 때문에 그 전까지 아바타 숲처럼 조성한 클라우드 포레스트를 방문하였습니다. 이곳은 미스트 타임이라고 물을 분사하는 시간이 있는데 이 시간에 맞춰서 오면은 더 좋아요. 입장권은 한국에서 사서 왔어요. 슈퍼트리 쇼는 밤에 하기 때문에 더운 한낮에는 돔식물원에 있는 거를 추천해요. 엄청 시원합니다. 처음 입구에 들어서면 굉장히 큰 인공폭포가 있어요. 돔식물원의 인공폭포라니 너무 신기하죠? 마치 아바타 숲에 들어온 듯한 착각이 들 정도로 잘 만들어놔서 신기했어요. 여긴 세계에서 가장 큰 기둥 없는 온실인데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서 슈퍼트리 그로브를 따라서 내려오면서 구경하면 됩니다. 여긴 빠르게 보는 것보다 천천히 구경하고 사진도 찍고 쉬기도 하면서 보는 걸 추천합니다. 올라가서 보이는 풍경도 너무 멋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이렇게 큰 돔 식물원은 어딜 가도 볼 수가 없어서 싱가포르에 오지 않으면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클라우드 포레스트 구경이 끝나면 서둘러서 슈퍼트리쇼를 보러 갑니다. 쇼는 하루에 두 번 일곱 시 사십오 분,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시작합니다. 약간 늦게 갔더니 이미 사람들이 자리를 잡고 앉아 있어서 저희는 길거리에 돗자리를 폈어요. 여기 올 때 쓰려고 돗자리를 사왔습니다. 누워서 보면 시야에 슈퍼트리만 차는데 우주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바타 숲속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편안하고 기분이 좋았어요. 제 표정이 너무 황홀해 보인다면서 사진을 본 제 친구가 약했냐고 물어봤었어요. <laughs> 이곳에 오신다면 돗자리를 펴고 누워서 감상해보세요. 저녁을 먹기 위해서 뉴튼 호커센터를 찾았습니다. 사람이 진짜 많아서 테이블을 잡기가 힘들었어요. 가자마자 테이블부터 선점하고 음식을 주문해야 합니다.
두 병은 사야 준대.
일단 목이 마르니까 맥주부터 한잔하고 슬슬 메뉴를 고를게요. 너무 더워서 여기 도착하자마자 먹었던 맥주 맛을 잊을 수가 없어요. 맥주는 따로 맥주 파는 매장에서 사와야 합니다.
어, 동남아야, 너 동남아.
오늘은 싱가포르의 대표 메뉴인 칠리 크랩을 먹을 겁니다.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
여긴 한국인들이 워낙 많이 가서 판매하시는 분들이 세트를 만들어 놨어요.
Yes, thank you.
칠리 크랩, 시리얼 새우, 볶음밥, 건포도빵 세트에서 칠십 싱달입니다. 다들 비슷하지만 한국인들에게 유명한 가게는 이십칠 번과 삼십일 번입니다. 살수율이 좋진 않지만 소스가 한국인이면 싫어할 수 없는 맛이에요.
매워.
매콤달콤합니다. 약간 라면 스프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한데 계란이 들어가서 식감이 몽글몽글해요.
이게 볶음밥과 조합이 진짜 좋아요. 저는 싱가포르에서 먹은 음식 중에 단연코 일 등이었습니다. 볶음밥은 기본 볶음밥 같지만 고슬고슬한 밥에 chili crab 소스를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뼈 많이 나.
잘하네. 와, 왕건이야.
뼈 조심해, 뼈. 조심해라.
시리얼 새우는 처음 먹어봤는데 얇고 바삭한 튀김옷이 입혀져 있는 새우튀김입니다. 새우 크기도 크고 버터향이 많이 나고 겉에 붙어있는 시리얼은 달콤해요. 맛있습니다. 왜 다들 추천하는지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Chili crab 드실 분들 뉴튼 호커센터 추천해요. 그리고 그냥 저렇게 세트로 시켜서 드세요. 저렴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유명한 crab 레스토랑에서 한 끼 이십만 원인데 여기 가성비 최고죠.
그냥 부드럽고. 근데 볶음밥이 짱이야.
아침에 조식을 먹고 가볍게 산책 겸 멀라이언 파크를 슬슬 걸어왔습니다. 아침부터 사람이 엄청 많네요.
이거 오렌지 이거 사볼까?
카지노에 가입하면 십 불을 주는데요. 회원 가입하기가 약간 귀찮긴 한데 게임할 돈 십 불이 생겼어요. 그럼 뭐합니까? 게임 할 줄도 모르고 그대로 다 털려서 나왔습니다.
오후에 싱가포르에서 현재 가장 핫한 지역 하지레인과 아랍스트리트에 왔습니다. 이미 거리 분위기부터가 약간 달라요. 그 유명한 오렌지 자판기에서 한 잔 뽑아 먹고
Can I try?
여기는 세계 오십 대 바 중에 하나인 아틀라스 바가 있는 곳입니다. 이번엔 못 갔지만 다음엔 가보려고 합니다. 혹시 시간 되시는 분들은 방문해보세요. 바만 한번 쫙 도는 여행 해보고 싶네요. 이곳은 당무가 싱가포르 최고 맛집으로 뽑은 잠잠입니다. 여긴 친구가 추천해서 온 곳인데 인도 전통 음식을 파는 레스토랑입니다. 우리에겐 생소하지만 무르타박이라는 음식이 대표 메뉴예요. 매장에 사람이 가득 차 있어서 이 층에 겨우 들어가서 앉았습니다. 옆 테이블엔 어느 나라인지 모르겠지만 중동아시아 쪽 여행객분들이 식사를 하고 계셨어요. 저희는 무르타박과 커리, 탄두리 치킨을 주문하였습니다.
이게 뭐야? 너무 큰데?
무르타박은 고기, 달걀, 마늘, 양파 등을 넣어 만든 무슬림 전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맛있다, 되게. 존나 근데 먹기가 좀 불편해. 원래 이런 건가 봐.
응? 너무 맛있는데?
커, 커리가 맛있어?
음. 미쳤는데?
음, 나는 근데 이거만 먹어도 맛있어.
저는 예전에 호커센터에서 포장해서 숙소에서 먹었는데 그때도 맛있었거든요.
내가 먹었던 무르타박은 무르타박이 아니었나 봐. 여기가 진짜 맛있네.
바로 만든 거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 겉에 피가 쫄깃하고 달걀 맛이 많이 나는 큰 만두 같은 느낌이었어요.
Thank you.
이건 그냥 주는 건가? 이건 그냥 주는 건가?
원래 이렇게 찍어 먹는 게 뭐야? 세트야.
야채가 많이 들어있어서 생각보다 고기 냄새는 많이 안 났습니다. 커리에 찍어 먹으면 더 맛있는데 전 슴슴한 거 좋아해서 그냥 먹어도 맛있었어요.
손으로 먹는 거야, 이제?
아까부터 손을 먹었어.
편지고 나선
그 나라의 식사 문화를 존중해야 한다면서 당무는 손으로 식사를 했어요. 현지 사람들도 포크로 먹고 있는데 한국인이 왜 이러나 몰라? 싱가포르 다민족 국가라 여러 가지 음식이 다 맛있어서 좋아요. 특별한 음식을 경험하고 싶다면 잠잠 추천합니다. 매우 맛있어요. 아랍권은 여행 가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곳이 더 신기하고 멋있게 느껴졌어요. 술탄 모스크가 대표적인 랜드마크인데 안에도 들어가 볼 수 있습니다. 대신 나시나 짧은 하의는 안 돼요. 술탄 모스크 근처로 많은 레스토랑과 카페가 형성되어 있는데 이곳은 건물이 색색깔별로 달라서 거리 자체가 너무 예뻐요. 사진 찍으면 진짜 예쁘게 나옵니다. 아랍스트리트와 하지레인은 다른 싱가포르 관광지와 느낌이 완전 다른 곳이에요.
핫한데?
버스를 타고 숙소로 귀가합니다. 현지 사람들의 삶 속으로 들어가는 건 언제나 기분이 좋죠. 저희는 여행 가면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해요. 기회가 되신다면 버스를 타고 여기저기 둘러봐 보세요. 저녁은 스위스 호텔 스카이바에서 칵테일 한잔하고 룸서비스를 시켜서 먹었습니다. 공항보다 종류가 많고 매장에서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오차드로드에 있는 바샤 커피에 왔습니다. 커피를 마시는 사람보다 제품 구매하는 사람이 많아서 금방 들어갈 수 있었어요. 이곳은 티더블유지와 같은 계열의 브랜드인데 아주 오래된 전통 커피 같지만 생긴 지 얼마 안 된 커피 브랜드입니다. 브랜딩을 워낙 잘해서 진짜 벼락같이 떠오른 커피 브랜드예요. 그래서 그런지 매장 인테리어나 제품, 패키지, 소품 하나하나 디자인이 굉장히 잘 된 곳입니다. 주황색과 파란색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 조합인데요. 골드를 함께 써서 고급스럽지만 힙한 느낌도 같이 줍니다.
저희 테이블 담당 서버분 좋았어요. 목소리가 너무 작았지만 커피를 고를 시간과 처음 마셨을 때 커피를 음미하는 시간을 충분히 주시고 차분하게 옆에서 기다려주셨어요. 대접받는 느낌이어서 좋았습니다.
So this one Chantilly cream for coffee, creamy, brown sugar, vanilla bean.
가향 커피라 맛은 그닥이긴 한데 커피를 마신다기보다는 바샤를 먹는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맛에서 실망했어. 처음부터?
신데?
야, 달라? 하나 다, 다 시원하게 다 먹을 수 있어?
아니, 근데 맛없진 않아, 커피가.
점심을 먹기 위해 새우국수를 먹으러 프랑크 코트 프라운미에 왔습니다. 이곳은 성시경 유튜브에 나와서 유명해진 곳입니다. 저는 새우만 들어있는 이 번 jumbo prawn noodle을 시켰고 당무는 고기도 함께 들어있는 오 번 jumbo prawn and rib noodle을 시켰습니다. 라임 주스는 그냥 그래요. 물에 깔라만시 타먹는 맛이랑 같아요. 가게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왕새우가 들어가 있는 고기국수예요. 안에 들어있는 재료가 큼직하고 신선해서 맛있는데 무엇보다 국물이 진짜 맛있어요. 새우탕이랑 비슷한데 더 진한 맛에 고기와 새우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국물 맛이 구수하고 시원해요. 물론 뜨겁지만. 성시경 씨가 왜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요. 해장으로 진짜 딱입니다. 새우도 다 까져 있어서 먹기 쉬웠어요. 이곳은 에어컨이 없고 현금만 가능합니다. 싱가포르 전통의 래플스 호텔입니다. 천팔백팔십칠 년에 문을 열었고 백 년 뒤에 천구백팔십칠 년에 국가기념물로 지정되어서 국빈들이 숙박을 한다고 들었어요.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보면 싱가포르는 역사를 기억하고 유지하려는 데 노력을 많이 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곳은 그냥 호텔이라기보다는 싱가포르의 전통과 정신이 깃들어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구경하러.
아, 이렇게 구경.
비싸서 숙박은 못하고 부티크에서 기념품만 샀어요.
롱바의 시그니처 땅. 아, 슬링을 파네. 이거를 은근 사람들이 사가더라고.
오늘 이곳에 온 목적은 롱바에 오기 위해서 왔습니다. 롱바는 십이 미터의 긴 바가 있어서 이름이 롱바입니다. 이곳은 오리지널 싱가포르 슬링을 판매하는 곳인데 인기가 너무 많아서 웨이팅은 필수예요. 예약은 안 되고 walk-in으로만 가능합니다. 기본 안주로 땅콩을 주는데 파이브 가이즈처럼 땅콩 껍질을 바닥에 버리는 게 문화입니다. 싱가포르 내에서 쓰레기를 마구 버려도 되는 곳은 아마 여기가 유일할 거예요. 천구백십오 년에 공공장소에서 여자들은 술을 마실 수가 없었기 때문에 주스처럼 보일 수 있는 슬링을 먹은 게 시작이었다고 합니다. 파인애플, 라임, 체리 같은 게 들어있어서 매우 단데 진을 사용해서 술맛도 많이 납니다.
술맛이 꽤 나네.
저는 싱가포르 슬링을 주문하였고 당무는 래플스 일구일오 진 슬링을 주문하였습니다.
나 너부터 먹어볼래.
이게 더 맛있어?
오리지널 슬링은 너무 달았고 일구일오 슬링은 시트러스한 맛에 새콤달콤해서 더 맛있었어요.
얘는 너무 달아. 얘가 더 맛있어.
먹어, 이거.
왜 항상 당무 거가 더 맛있죠? 그래서 제가 먹었어요.
이게 더 내 스타일. 음, 맛있다. 얘가 오리지널인데 얘는 너무 달아요. 얘는 적당히 달고. 그래서 둘 다 술 맛은 납니다.
이곳은 부가세와 서비스 차지가 따로 붙어서 매우 비쌉니다.
이렇게 먹어.
술에 취한 상태로 체크아웃을 하고 창이공항으로 왔습니다. 주얼창이 폭포쇼를 보기 위해서 조금 일찍 공항에 왔습니다. 엄청난 양의 물이 쏟아지는데 진짜 보자마자 압도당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어떻게 공항에 이런 걸 만들 생각을 했을까요?
여덟 시와 아홉 시에 분수쇼를 하니 시간 잘 맞춰 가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식사는 송파바쿠테에서 하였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외부로 주문을 합니다.
밥 두 개 야채.
회전도 빠르고 직원분들 서비스도 좋아요. 대표 메뉴인 pork rib soup은 돼지갈비에 허브와 향신료를 넣고 끓여 만든 요리인데요. 사람들이 갈비탕이랑 비슷하다고 해서 기대를 많이 했습니다. 음, 전 글쎄요. 고기 냄새가 너무 많이 나서 국물은 아예 못 먹었어요. 약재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무슨 냄새인지는 모르겠는데 음, 먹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강무한테 맛있냐고 물었더니 맛있진 않고 그냥저냥 먹을만 하다고 하더라고요. 저 동파육 같은 거는 달달 짭짤하니 맛있었습니다. 공항에 있는 바샤에서 선물용 몇 개 사고 비행기 타고 왔습니다. 두 번째로 간 싱가포르였는데도 못 해본 게 너무 많아서 또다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싱가포르 여행을 마칩니다. 다음에 다른 여행으로 찾아올게요.